와, 나 손 좀 봐. 야, 저 대왕 자전거인데, 근데? 호떡 반죽할 거예요. 아씨, 이거 괜찮은 거 맞아?
야, 이거 숟가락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느낌 이상해. 이거 맞아? 이거, 이거 맞아?
야, 개망했어, 개망했어, 이거.
야, 이거 너무 대접하는 게 아니어서 다행이다. <laughs> 아, 이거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요? <laughs>
이게 뭐야?
야, 우리가 이래서 몰래 먹었나? 이게 안 덮인. 괜찮다.
와, 생각보단 나쁘지 않아.
난 생각보다 나빠.
어? 씨,
괜찮아, 우리 많아, 이거. 어머? 나도 쉣이다. 그러면은 꿀떡 아니야, 꿀떡?
이게 뭐야, 이게. <laughs> 그니까.
내 도넛임. 망했어요, 망했어요.
나도.
뭘 봐.
모양, 야, 또 흐른다. 떨어진다, 떨어진다!
도넛.
<laughs> 먼치킨 아님?
<laughs> 바글바글바글.
아이스크림이랑 호떡이랑.
바닐라 아이스크림.
바닐라 아이스크림?
아, 뜨거워! <laughs> 너무 뜨거운데? 타다. 음.
아, 뜨거워.
음. 맛있어.
음.
음. 맛있는데? 다음은 초코. 바닐라가 맛있다.
음.
맛있다. 초코 아이스크림인데. <laughs> 다음은 딸기.
안 어울린다.
따로 놀아.
응?
따로 놀아.
음. 바닐라는 맛이 딸기.
음, no.
별로야?
음. <laughs> 그냥 아이스크림이랑 따로 먹는 것 같아.
음, 바닐라만 어울린다.
어, 온다. 아니, 없는 거 아니야.
아니야?
다른 거야. 어.
아, 내 거 언제 와? 어머.
어.
맞아?
아니? 아니야?
하다.
Enjoy your food. Thank you.
그냥 그 체인 이렇게 하는 거 찍어. 아니, 그냥 다시요.
Bye. 너무 맛있다. 는 연어, 아 연어란다. <laughs> 장어랑 아보카도. Fine. I hope it's fine. 어때? 내 거 같아? 내 거 같아.
Food has already reached. Please take away and press the back button. Enjoy your food. Thank you.
음. 그리고 나의 장어. 마지막 끝, 끝, 끝. <laughs> 네온짤.
완성.
네온 교실 보여줘야지.
음.
네온짤. 한 학기 동안 만든 거.
내 거는 내
너 거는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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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My favorite.
This is for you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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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Thank you. <laughs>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 No. Thank you. No thank you. <laughs> My favorite. 너무 마음에 들어. 아, finally.
Hopefully it turns red.
Yeah. Starting, right?
It is starting.
Um.
Don't forget.
Meatball and uh-huh.
Meatball ricotta. Working. Do we have any allergies or dietary restrictions? Perfect.
케일 샐러드.
음,
먹었어?
음, 맛있어, 맛있어.
응?
마, 오, 아니,
아, 샐러드 오랜만에 먹어.
아, 진짜? 나 뭐, 거의 매일 먹었어.
진짜?
저번 달에.
맛있다.
음, 맛있어.
나 이제 스물여섯 살이야. 한국 나이로. 다음 주에.
나는 스물네.
아, 다다음 주?
아, 스물네.
한국 나이로 스물넷이야?
아니, 아니야.
미국.
어, 맞아, 스물네. 너무 귀여워.
나 이제 미국 나이로 살아야지.
어, 그래, 미국 나이 살아, 언니.
맞아. 미국에 있을 때는 미국 나이.
맞아, 맞아. 이 meatball
어,
ricotta.
잘 먹겠습니다.
음,
맛있다.
맛있어. 어.
짠. <laughs> 기분이 좋아졌어.
맞아.
맛있는 거 먹고 예쁜 데 오고.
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 항상 좋지. <laughs>
음, 맛있다.
음, 음. 아, 진짜, 어, 나 처음 들어. 와.
진짜 안 먹으면 빠져, 근데. 내가 이번에 그랬어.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시간이 없어서 맨날 스무디 만들고 밥 못 먹고 하니까 살이 뚝뚝 빠.
언니는 잘 마시지.
아? 아니, 옛날에 못 마셨는데 이젠 좀 마시는 것 같아.
잘 마실 것 같은데.
<laughs> 근데 막 얼마나 마시는지 카운트를 안 하니까 몰라, 나도.
음, 근데 미국은 좀 늦게 마시면 좀 위험하잖아.
음, 맞아. 맞아, 위험해.
이게?
<laughs> 스리라차 들고 다녀. <laughs> 전에도 내가 들고 너 들고 나와가지고 찍었었는데.
어. 어, 진- 어 맞아 맞아 기억나. 구월 때잖아.
진짜로?
어, that was like 우리가 처음 할 때.
미친. 비키 졸업 축하해. <laughs> 여기는 리버바. 보이나? 안 보이나? 여기는 강가예요. 그거 같아. 놀이, 놀이공원 줄 기다리는 것 같아.
근데 되게
빨리 가라. 어. <laughs> 그냥 계속 움직이는데 계속 길이 있어. <laughs> 그때 우리 옛날에 뉴욕 갔을 때 그때 그거 같아.
근데 뉴욕
어, 진짜 많다 근데. 어, 가게가 왜 이렇게 많아? 어, 너무 예쁘다. 아, 저거 봐, 저거 봐봐, 집 팔아. 어, 너무 예뻐.
인형
저희는 크리스마스 마켓을 왔어요. 어, 북적북적하다. 내 얼굴이.
쩍 수준이 아니라 빽빽.
어. 야, 사람들 저 산타 모자 쓴 게 너무 귀여워.
많다.
약간 남의 집 훔쳐보는 것 같아.
Fur and stuff.
Oh wow, that's so that's like eighteenth century.
Yeah.
eighteenth century something.
No, good.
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
Yeah, I have to give you a ticket. Yeah.
크리스마스.
Should we get one?
Okay.